足りないわ。
안녕하세요, 박상철님. 같이 하고 싶어요. 아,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있으십니까?
Finish.
시청자 대전 가나? 시청자 대전. 아, 그래요? 정말 해주시는 겁니까? 오케이, 요거만 끝나면 바로 갈게요. 그래서 플레이어 매치. 방 검색하기. 방 검색. 이게 방 검색이 다 이렇게 있구나. 아, 요건가요? 박상철님? 자, 영감 탐험가 필수적인 윤수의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시청자분께서 와주셔가지고 저에게 한 수 가르쳐 주신다고 합니다. 한 수 배우는 마음으로 오늘 박상철님께 한번 가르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또 오붓하게 플레이어 매치도 이렇게 오락실 들어가네요. 이렇게. 채팅으로 메시지 잘 부탁드려요. 시청자 들어갑니다. 우! 로아인? 이게 뭐야, B등급 1이라고요? 어우, 보호기처럼 갑자기 박상철님이란 분이 난입을 하셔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ミーティングして る的な。手上げていきましょう。ローアインさん、ルリアとリーに何を教えたんですか？
로아인?
おっと、厨房の仕事手伝ってもらってたら俺らの言葉移っちまったけん、どう説明するよ。
먹는 걸로 능욕하는 거 아니야?
するも何も ひねりようがねえべ。
ここは多数派で押し切るっつうか、団長にも移すしかねえんじゃね？
だな。そんじゃあ一丁
レクチャーしますか。
갑니다.
Battle 1. Engage.
Punish, punish. Come on.
잡어. 허점프였는데.
決めるよ。
아빠 걸고, 아빠 걸고.
赤い奥の手。
강승용 이겼어. 좋았어. 이길 수 있다. 이길 수 있다. 이길 수 있다.
一丁上がり。
Battle 2. Engage.
아빠 걸고 잡어. 허점프 잡고 아빠 걸고 이길 수 있다.
奥の手。
네모 네모 강승 버텨 버텨. 덤비지 마, 덤비지 마. 아이, 가불이었지. 점프 점프. 아!
Player 1. Win. Battle 3. Engage.
한다. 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. 강승용. 아빠 걸고 쓱 피하기. 아빠 걸고 쓱 피하기. 후, 후, 후. 아빠 걸고 점프, 헛점프 잡기. 그렇지. 아빠 걸고 하단. 강승용. 네모. 강승용. 오케이, 오케이. 아빠 걸고 헛점프 잡기. <laughs> 진짜. 아빠 걸고 쓱 피하기. 드디어 이겼어. 오, 드디어 이겼어. 아, 감사합니다.
生きていたのか、 D の意志は。
그런데
I can't believe this is all fake.
Me neither. They totally had us fooled.
그랬다. 모든 것은 가짜였다.
뭐 어떻게 된 거야?
強いな。
그냥 아예 녹아버렸어, 그냥. 강승용. <laughs> 그만 때려. 내 모든 공격을 다 막는다고? <laughs> 아, 다 막는다고? <laughs> 뭐가 이게 보이는 건가? 거의 새끼야. 하단. 피하고 강승용. 수비하고 <laughs> 네모, 네모. 아우! 한 번만 이기면 되는 겁니다. 인생은 딱 한 번만 이기면 되는 거야. 감사합니다.
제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. 필수적인 윤수의 게임을 통해 영감 찾아요. 오늘 시청자 대전 박상철님께서 저에게 많이 오늘 갑자기 와주셔가지고 정말 느닷없이 기대도 안 하는 시청자 대전이었지만 오늘 저와 한판 해주셔가지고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. 저의 모든 그 러쉬 공격, 뭐 중, 상단, 하단, 뭐 overhead attack, 잡기, 모든 네가 다 해봐라. 내가 다 막아볼 테니까. 그런 식으로 이제 <laughs> 저에게 아주 신기와도 같은 굉장히 신기한 그걸 다 보여주셨는데, 그랑블루판타지Versus 좀 더 실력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박상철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필수적인 수의 시청자 대전이었고요. 우리 재밌다. 그래도 역시 남이랑 같이 하니까 꾸준히 하겠습니다. 그랑블루판타지Versus 재밌었다.